이 남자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데요. 큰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외교나 무역업에 종사하는 것도 아닌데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고 하네요. 특이한 점은 캡슐 커피 수입 판매, 쓰레기 소각장 사업 등으로 다양한 직업을 가졌었대요. 역마도 없는데 왜 전 세계를 싸돌아다닐까? 사주 원국에 역마살이 전혀 없는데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이유가 뭘까요? 사주 원국에 자수를 제외하고는 강한 화기들이 유금을 자극해요. 이처럼 사주 원국의 화기는 강렬한데 수기로 적절하게 식혀주지 못하면 성질이 급하고 즉흥적이고 한 곳에 머무르는 것을 견디지를 못하죠. 마치 여름에 태어난 강아지처럼 너무 더워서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잠을 자는 모습이에요. 또 다른 특징은 5년을 기준으로 인오술 삼합을 벗어난 해자축은 겁살, 잿살, 천살로 내가 살아가는 현실과 전혀 다른 엉뚱한 시공간을 상징하기 때문에 바로 외국, 외국어 물상이죠. 희한하게도 초년부터 61살까지 현실에 안주하지 못하고 해외를 돌아다니는 운을 타고난 거예요. 십신으로 살펴보면 갑목이 병, 정, 오를 만나서 즉흥적으로 벌리는 행위를 즐기는 거죠. 이처럼 저승사자를 활용하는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겁살, 잿살이 많으면 무조건 연쇄살인마라고 판단하지는 말아야 돼요.